매일 묵상 23년 5월 31일 수요일 지혜로운 하나님의 일꾼이 되십시오. 잠언 29장 1절에서 14절 말씀. 여러 번 꾸짖어도 자기 고집만 부리는 사람은 갑자기 멸망하되 결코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의인이 많으면 백성들은 기뻐하지만 악인이 다스리면 백성들이 신음한다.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은 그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만 창녀와 어울려 다니는 사람은 자기 재물을 탕진한다. 왕은 공의로 나라를 세우지만 뇌물을 좋아하는 왕은 나라를 망하게 한다. 자기 이웃에게 아부하는 사람은 자기 발에 걸릴 그물을 놓는 셈이다. 악한 사람은 죄를 짓다가 덫에 걸리지만 의인은 노래하며 기뻐한다. 의인은 가난한 사람의 사정을 잘 알지만 악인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거만한 사람은 성을 시끄럽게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분노를 가라앉힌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과 싸우면 어리석은 사람이 화를 내든지 비웃기 때문에 그 다툼은 조용할 수 없다. 남을 피 흘리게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정직한 사람을 싫어하지만 의인은 그런 영혼을 찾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그 마음을 다 드러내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끝까지 담아둘 줄 안다. 통치자가 거짓말에 귀 기울이면 그 모든 신하가 다 악하게 된다. 가난한 사람과 압제자가 함께 사는데 여호와께서 이 둘에게 다 볼 수 있는 눈을 주셨다는 것이다. 왕이 가난한 사람을 공정하게 심판하면 그 왕좌는 영원히 세워질 것이다. 아멘. 묵상 길잡이. 다른 사람의 충고를 귀하게 여기며 공평과 평화를 추구하고 약자들을 돌아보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합니다. 잠언 29장 4절에 공의는 일반적으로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를 말합니다. 창세기 18장 25절과 신명기 32장 4절에서는 오직 하나님만이 정의의 기준이 되십니다. 이사야 41장 1절의 정의는, 즉 공의는 하나님의 속성인 동시에 메시아 예수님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성도의 삶과 직결됩니다. 지혜로운 성도이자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세로 삶의 현장에서 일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지혜를 줍니다. 첫째, 충고와 아첨을 구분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진심 어린 충고와 책망을 무시하지 않고 자기 잘못을 바로잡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귀에 듣기 좋은 말만 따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돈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정의롭게 사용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이익만 추구하기에 뇌물과 아첨의 덫에 걸려 넘어집니다. 둘째, 분노를 다스리라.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평화와 공평함을 지키기 위해 애씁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고 많은 사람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평화와 공평함을 추구하는 사람은 함부로 화내지 않고 자신을 절제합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분별하고 정의로운 판단을 내리며 살아갑니다. 셋째, 약자들을 보살피라. 어느 공동체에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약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면 마땅히 그들을 보살핍니다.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외면하는 일은 은혜의 하나님을 모독하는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있다면 반드시 약자들을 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공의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야 합니다. 자기 삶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품을 알 수 있어야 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참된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세상을 지금보다 더불어 살기 좋은 곳으로 변화시켜 나갔으면 합니다. 삶의 적용, 공의롭게 행하도록 가르치라. 부모가 아이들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주기에 부모의 지혜로운 태도야말로 가장 필요합니다. 부모가 혹시 어느 자식에 대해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행동에 있어서는 공의롭게 행하도록 기도하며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공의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공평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공의롭지 못하면 하나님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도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을 기쁘다고 하셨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합한 지혜로운 판단과 행동으로 살아가기 위해 애씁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죄로 얼룩지고 병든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